볼까요? 자, 이성육부. 자, 당의 삼성육부 두었지만, 자, 이성육부로 운영했다. 자, 일단 최고의 관청. 자, 뭐였습니까? 자, 중서문하성이었습니다. 여기는 2품 이상의 재심과 자, 3품 이하의 낭사로 구성됐다는 거. 낭사. 다시 한번 간쟁권, 봉박권, 특히 서경권 갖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여기에 자, 이성, 자, 중서문하성 밑에 중추원 있었고, 중추원 밑에 실무 담당하는 자, 육부가 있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왕명출라 군사기밀 담당했던 거 중추원이고요. 자, 여기는 군국기무 담당했던 바로 자, 4번이 뭘까요? 추밀. 그 다음에 왕명출라 담당하는 바로 승선으로 구성됐었죠. 그 다음에 자, 이 어사대 있었고요. 그리고 또한 삼사 있습니다. 삼사는 화폐 곡식의 출납, 회계 담당했고요. 조선의 삼사와 다릅니다. 조선의 6번의 삼사는 세 가지 얘기하죠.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 자, 우리가 여기 중추원, 어사대, 그리고 삼사는 송해제도라고 돼 있는데, 다시 한번 어사대는 송해제도면서 당해제도가 같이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확실하게 3번과 6번 요게 확실하게 100% 송해제도라는 거 확실하게 잡아두십시오. 어사대는 송, 당 다 돼요. 자, 그 다음 도병마사. 자, 귀족 최고 합의제도, 중서문하성 고관인 재신, 그 다음에 중추원의 고관, 자, 추밀로 구성되었습니다. 원간섭계는 도평의사사로 확대되죠. 그 다음에 자, 이거 뭐예요? 법 다루는 거. 도병마사와 같은 구성원들로 이루어졌던 자, 입법기구 식목도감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중서문하성의 삼품 이하의 낭사와 어사도로 구성됐던 게 바로 대간 또는 대성이라 불렀고, 어사대의 기능과 중서문하성의 낭사의 기능이 합쳐져서 자, 간제권, 서경권, 봉박권을 다 여기서 운영할 수 있어서 자, 정치 운영의 견제와 균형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리고 이런 도병마사, 식목도감 이런 것, 또 대간 이런 건 굉장히 우리의 중요한 독자적인 기구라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이 중에 특히 도병마사, 식목도감은 과거부터 있었던 자, 귀족 최고 합의제도가 이름만 바뀐 거라는 거. 이건 우리 아주 고유의 제도죠. 자, 그 다음 자, 지방제도 볼까요? 자, 지방제도. 자, 일단은 자, 성종 때 12목, 그리고 현종 때 가면 4도부 8목 같은 거 정비해서 더 크게는 5도 양계, 그리고 5도 밑에 4도부 8목, 그리고 주군현 있었잖아요. 자, 5도 일반적 행정구역, 경기는 들어가지 않는다. 한 번만 읽어보십시오. 양강도, 경상도, 전라도, 서해도, 교주도. 그 다음에 장관, 자, 14번 바로 뭐였다? 예, 바로 자, 여기 자, 5도의 장관, 아, 갑자기 14번이 뭐였죠? 저도 좀 컨닝 좀 해야겠군요. 자, 14번, 예, 안찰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우리가 아주 짧은 임기제였다는 거. 그 다음에 뭐 그 밑에 뭐 주, 군, 현, 그리고 촌에는 촌주 또는 촌장이 있는데 지방관은 현까지만 파견합니다. 촌장 또는 촌주는 지방관이 아니다. 자, 그것도 기억하셔야 되죠.
갑자기. 자, 그 다음에, 자, 고려 때 지방관이 파견된 주현보다 지방관이 파견된 속현이 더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래서 결국 향촌사에서는 토착세로 바로 촌에 있는 촌주들이 주로, 자, 실질적인 업무를 담당했었죠. 자, 그 다음에, 자, 양계는 북계와 동계가 있었는데 군사적 행정구역 장관은 병마사였습니다. 지도로 한 번 더 확인하기. 지도 보세요. 그 다음에, 자, 지도 안에서 삼경 기억나시죠? 자, 고려 전기는 개경, 서경, 동경이었고, 자, 고려 후기는 개경, 서경, 그리고 18번 동경 대신 뭐가 들어간다? 남경 들어간다. 자, 중요한 퀴즈 들어갑니다. 자, 남경을 처음 설치한 임금 누구? 예, 문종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숙종 때 김이지라는 사람이 남경 개창 도감을 두자. 그리고 남경으로 수도 옮기자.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남경이 더욱더 강조됐었다. 그 다음에 자, 특히 경에만 풍수지설과 연결되었고요. 자, 이 또한 경 중에 자, 서경에만 분사제도 있더라. 그 다음 특수행정구역 향부고 19번 소정. 자, 일반 백성보다 차별받으면서 세금을 훨 많이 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속현이나 향소부곡민들은 자, 주연을 이런 자, 속현 이런 향소부곡은 주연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중앙정부에 통제받는데, 자, 어쨌든 자, 이런 촌이나 뭐 속현이나 향소부곡은 누가 늘 관리한다? 여러분 바로 자, 향리가 자, 관리합니다. 자, 군사제도 중앙군. 자, 뭐, 예, 자, 2군 6위. 20번 2군. 자, 그리고 21번 6위. 자, 이 중에 자, 금오위와 천문위 요 두 개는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지방제도 5도에는 아, 여기는 지금 자, 요게 자, 상비군과 양계 붙어 있네. 자, 양계에는 주진군, 그 다음에 5도에는 주영군. 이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2군 6위의 최고의 장군들이 모여서 구성되었던 군사 최고 합의제도가 뭐였다? 중방이었습니다. 근데 자, 이 또 하나 퀴즈. 상장군 아무리 노력해봤자 몇 간등급이 못 간다? 예, 3간등, 3등급뿐이 못 가요. 그래서 도병마사가 더 위에 있었고 도병마사가 군사제도 같은 거 관리했었죠. 자, 그 다음에 과거. 자, 일단 25번. 자, 일단 25번 뭐였을까요? 바로 자, 문과였겠죠? 문과. 한문학으로 시험 보는 거 술술술 쓴다. 쓰는 능력 제술가. 그 다음에 유교 경전 경을 기억하라. 경경경. 자, 명경과 기타 잡가. 그리고 광종 때 승과 두었죠. 어쨌든 과거 제도는 광종 때 후주의 쌍기의 권위로 이루어졌고요. 고려 때 무과는 없었다. 이렇게 기억하라. 자, 법제적으로 양인이면 누구나 가능했고요. 자, 그러나 현실은 자, 백성들 공부하기 쉽지 않아서 백정 농민 또는 농민은 대개 작가를 받습니다.
법으로는 문과 허용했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다. 그 다음 이거 보겠어요. 공신, 종신자손, 어쨌든 5품 이상 고위 관료의 친속. 중요한 건 아들 손자뿐만 아니라 외손자 사위 이들. 자, 이들 한 명 무시험. 자, 음서였습니다. 자, 시험관 지공거 책임하에 자, 예부에서 과거를 관장했는데, 자, 늘 고려나 조선이나 3년에 한 번씩 보는 게 식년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고려는 비정기시험 2년에 보는 경년시가 있었다. 조선 가서 자, 제가 비정기시험을 되게 강조합니다. 고려의 자, 비정기시험은 그냥 경년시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고려는 시험관과 즉 지공고와 과거 합격자를 뭐 좌주와 문세 정확한 명칭 몰라도 돼요. 어쨌든 양아버지와 양아들 관계로 끈끈하게 묶어서 자, 두었다. 그래서 결국 문벌 귀족이 강화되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되죠. 자, 오늘은 자, 고려 전기 자, 주요 왕들과 그 다음에 중기 숙종 예종까지 살펴봤고요. 제도사 이성육부 그 다음에 다시 자, 우리 여기 자, 지방제도 오도양계 그리고 과거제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자, 안녕.